사장님, 저 제육볶음 하나, 아구찜 하나, 그리고 어, 왜요?
그렇게는 안 되세요. 혼자 오신 분 딱 일 인분만 딱 해드리고.
네, 어떻게? 띠로리 띠로리리. 아, 손 떨려. 안 되는데.
이거 다 드시나?
아니, 다 먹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온 곳은 인천시 계양구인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 아구찜이 단돈 팔천 원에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맛도 아주 맛있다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계양구에 위치한 유나밥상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일단 백반이 엄청 맛있대요. 그리고 아구찜, 아구찜이 단돈 팔천 원이라고 되게 저렴한 가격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뭐 혼밥도 가능하고요. 식사 전 메뉴는 이 인분 이상 가능하다는데 아래에 보시면 혼밥 가능하시다고 편하게 앉아달라 하셔서 편하게 앉았습니다. 그러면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메뉴판을 보시면은 이제 생선구이부터 제육볶음, 아구찜, 쭈꾸미볶음 여러 가지 백반 메뉴가 거의 다 팔천 원이에요. 안주류도 있어요. 아구찜 소, 중, 보쌈 소, 중, 생선구이, 제육볶음, 쭈꾸미볶음 다 안주류로도 많은 양을 해서 판매하고 계시고요. 그럼 저는 오늘 종류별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주문을 해볼게요. 사장님, 저 제육볶음 하나, 아구찜 하나, 그리고 어, 왜요?
그렇게는 안 되세요. 혼자 오신 분 딱 일 인분만 딱 해드리고.
네, 어떻게? 띠로리 띠로리리. 아, 손 떨려. 안 되는데. 사장님, 그러면은 혹시 아구찜 이 인분 될까요?
이거 다 드시나?
아니, 다 먹을 수 있어요. 주문했어요. 저는 아구찜 팔천 원짜리 두 개랑 식사, 식사 두 개랑 그리고 안주는 생선구이 하나 주문했습니다. 두 분이서 오셔도 중복 주문만 받으신대요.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구찜이 팔천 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보통 소자가 거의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잖아요. 팔천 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밥이 그 솥밥, 솥밥이에요. 아시죠? 그 솥에, 작은 솥에다가 밥 해주셔가지고 누룽지처럼 마지막에 누룽지 부어 먹는 거. 아, 근데 더 먹고 싶다. 아, 더 먹고 싶다. 여러분, 반찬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석박지. 그리고 이거는 대구랑 갈치 찍어 먹을 소스예요. 여러분, 그럼 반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얼갈이. 아, 맛있다.
아, 이 집도 반찬 맛집이네. 음, 깍두기 맛있다. 밥 나오기 전에 다 먹겠는데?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솥밥. 이렇게 밥은 솥에 나와요. 이렇게 솥밥을 뚜껑을 열고 보면은 밥, 밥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긁어서 밥은 여기다가 덜어놓고, 그리고 물 넣고 누룽지. 뚜껑을 다시 덮어주었습니다. 이거는 일단 옆으로 빼놓고 밥이 하나가 더 있어요. 밥이 하나가 더 있어서 하나 더 덜고 한꺼번에 그냥 덜어버려야지. 이것도 누룽지. 짠, 여러분 여기 아구찜, 아구찜 나왔어요. 이게 팔천 원짜리 이 인분 만 육천 원입니다. 어, 맛있겠다. 그리고 생선구이, 대구랑 갈치래요. 그리고 아구찜 주문하면은 된장찌개도 같이 나옵니다. 된장찌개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일단 밥, 솥밥 한 입. 어, 밥이 되게 쫀득한데? 찌개. 어, 된장찌개 깔끔한데? 어, 된장찌개 맛있다. 약간 되게 깔끔하고 칼칼한 된장찌개예요. 맑은 된장찌개. 아, 아구찜에는 일단 콩나물, 콩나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구가 와, 실하게 이렇게 들어가요. 아구 살 봐요. 와, 살 봐요. 살 엄청 실해요. 음, 콩나물도. 어, 아구 진짜 부드럽고 양념은 조금 매콤한 편입니다. 아니, 아구 입에서 녹는데요? 콩나물은 되게 아삭아삭 식감 좋아요.
어, 맛있다. 아, 와, 된장국 먹고 아구 먹고 꿀조합이다. 아구는 먹기 편하게 손질이 되어 있어가지고 큰 그 뼈대 가시 있죠? 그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발라먹기가 편해요. 음, 콩나물만 먹어도 맛있다. 밥이랑 같이. 와, 생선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 오, 맛있다. 어, 되게 부드럽고, 아, 간 잘 돼 있다. 짭조름합니다. 짭조름. 갈치는 짭조름해야지. 살만. 어, 갈치 안은 살 꽉 차 있어요. 두툼해요. 발골. 와, 재료가 떨어졌대요. 인기 엄청 많나 보다. 다행이다, 일찍 와서. 이번에는 대구. 짠. 대구. 어, 대구도 맛있다. 소스도 주셨거든요. 소스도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큼직하게 발라가지고. 보이세요? 두툼한 거? 살? 엄청 두툼해요, 생선구이. 와사비 간장 찍어서 밥이랑 같이 딱 올려서. 짠. 밥에다 생선구이. 음. 아, 맛있다. 아구, 살만. 살만. 크게. 밥 한 수저에다가 아구 올리고 콩나물까지.
와, 대구살 진짜 부드럽다. 음. 와, 여기 지금 아직 시간이 한 시, 두 시거든요, 두 시? 근데 벌써 재료가 소진이에요. 생선구이 만 원이거든요. 식사로 주문하시면 만 원인데 많이 드시고 싶으신 분은 안주류로 주문하세요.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음. 아구 양념은 약간 그 고춧가루 향이 조금 세요. 베이스가. 매콤하고 알싸해서 맛있습니다. 음. 아, 생선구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갈치가 확실히 발라먹기가 사이드, 여기 양쪽 사이드만 까지 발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돼요. 아이고, 대구 너무 맛있네. 대구 살, 살 꽉 찬 거 보이세요, 이거? 살 두툼하죠? 이거 난 밥에다가 올려 먹어야지. 밥이랑 같이 이렇게. 살 두툼. 간장 많이 남았어요. 왜냐면은 이게 간장을 딱히 안 찍어 먹어도 간이 적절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대구살 진짜 부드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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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가 좋은 게 껍질이 되게 쫀득쫀득하다. 식감 너무 좋아. 쫀득쫀득. 와. 와. 어, 된장찌개 맛있다. 밥은 다 먹었고 이제 아까 담아놓은 누룽지. 짠. 와, 누룽지 아직도 뜨거워요. 와, 구수하다. 숭늉, 숭늉. 숭늉 먹을 때마다 할아버지 생각나는 게 저희 할아버지가 맨날 밥 먹고 나서 무조건 숭늉 드시거든요. 숭늉 먹을 때마다 할아버지 생각나. 음.
음. 끝. 하나 더 있지롱. 아, 고소하다. 음. 와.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계양구 유나밥상에서 맛있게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제가 아구찜 팔천 원 딱 이걸 보고 찾아왔는데 진짜 아구찜이 팔천 원에 가성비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도 굉장히 푸짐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따로 주문한 생선구이도 되게 간도 잘 돼 있고 양도 푸짐하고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